일단은 아크 신규 패시브죠. 예, 서릿발이라는 스킬인데 스킬을 쓰면은 이제 동상이 걸리는데 동상이 걸렸을 때 또 다른 스킬을 맞으면 기절이 걸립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빙결 상태로 바뀌는데 이 빙결이 얼마나 터지는지 한번 봐볼게요. 둘이 대자님이 오 점 오 스나이퍼고요. 순혈님이 오만 사천 아크입니다. 고고고고 고고고고. 빙결 상태예요 지금. 기절 낙뢰 들어갔죠? 오, 근데 대자님이 무적으로 잘 씹은 것 같아요. 빙결, 빙결이 안 걸리나요? 빙결 상태인데, 빙결 상태인데 이때 지금 때리면은 모릅니다.
신규 스킬 축하드립니다. 우리 연합군들 화이팅!
아이고, 푸고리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 형 이따 방문하겠습니다. 와, 신규 스킬 체감 보는데 근데 대장님 방금 빙결 안 된 것 같은데? 준비 고고고고. 기절 낙뢰 걸렸습니다. 낙뢰, 낙뢰 기절이에요. 오, 이거는 빙결, 빙결인데 방금 그냥 빙결에서 그거 된 것 같아. 서릿발이 아니고. 근데 빙결 자체가 그렇게 말, 동상 자체가 그렇게 유지가 안 되는데? 쉽게? 어, 이거 그거다. 서릿발이다 방금. 와, 서릿발. 오, 방금도 서릿발. 야, 체감 존나 되네. 동상을 많이 일으켜시켜야 돼요. 자, 월곡님 대 순혈님 대 월곡님 오만 칠천 다크고요. 순혈님은 오만 사천 아크입니다. 근데 월곡님이 체감을 확 느낄 거예요. 왜냐, 둘이서 일 대일을 자주 했거든요. 고고고고 한번 가봅시다. 네. 와, 기절 콤보 보소. 기절되니까 아무것도 못하는데? 와, 방금은 근데 월곡님 씨씨기가 하나도 안 들어가긴 했는데 방금 빙결 걸리고 낙뢰 걸리신 건가? 동상은 무조건 들어갔는데 동상 다음에 빙결, 빙결. 어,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와, 근데 오, 아크 존나 좋다. 다크도 진짜 상향을 좀 패치를 어떻게 좀 해줘야 되나. 고고고고. 오만 칠천 다크 대 다크입니다. 오, 지금 낙뢰 들어갔고 오, 저, 좋아요. 지금 일방적으로 패고 있긴 한데 일단 빙결 자체는 잘 걸리진 않습니다. 예, 동상 자체 유발이 좀 어려워가지고 그렇게 잘 걸리진 않는데 동상 상태죠. 아이고, 낙뢰. 지금은 방금은 빙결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준비 시작. 자, 금빈대 순열입니다.
우리 투력은 똑같아요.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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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죠. 방금 서릿발. 방금 서릿발. 야, 그냥 압도적이네. 저 동상. 오, 이것도 이거 서릿발 서릿발. 와, 개, 개 좋네. 아, 오케이 오케이. 삼, 이, 일, 고고. 예, 디펜더면은 더 채... 낙뢰, 낙뢰 기절. 낙뢰 기절입니다, 방금 건. 오, 이거 서릿발 그거 터진 것 같아요. 서릿발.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건 낙뢰, 낙뢰, 낙뢰 기절입니다. 서릿발이 얼마나 터지냐가 중요하거든요. 서릿발 터진 것 같죠? 아닌가? 확실히 잘 만든 캐릭터여서. 철옹성, 철옹성입니다. 오, 빙결, 서릿발 빙결, 서릿발 빙결. 낙뢰, 서릿발 빙결 다음에 바로 낙뢰 들어갔습니다. 오, 또 서릿발 빙결. 와, 빙결 미쳤어요, 진짜로. 또 서릿발 빙결. 와. 낙뢰, 바로 추가타 낙뢰 들어왔고. 와, 이거는, 와, 형님들, 이거는 진짜로. 와, 근데 서릿발 존나 좋다. 서릿발 미쳤는데? 아, 형님들 아까 보셨나요? 체감이 뭐냐면 서릿발 터진 다음에 낭, 서릿발 끝나자마자 또 낙뢰 쳐맞고, 낙뢰 끝나자마자 또 서릿발 쳐맞았어. 거의 단장님 거의 팔 초 동안 가만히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크 같은 경우에 형님들 신화 스킬 효과가 그 빙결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서릿발을 먹은 신화 무기 형상을 들고 있는 아크다? 내가 볼 때 스턴 지옥에서 나올 수가 없을 겁니다.
어, 혹시 저랑 그 수녀님 저랑 너무 투력 차이가 많이 나나? 일단 제가 무기 빼고 하겠습니다. 이게 무기 빼고 했을 때는 할만하거든요. 무기 없이 해볼게요 한번. 준비됐나요 수녀님? 얼마나 기절이 많이 들어오는지 봅시다. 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고고 고고. 무기를 빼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팔라딘 대 아크가 거의 그
다른 캐릭터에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이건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예, 이거는 스펙 차이가 너무 나서 어쩔 수가 없네. 아, 내가 무게를 끼고 했네. 내가 무게를 끼고 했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무기 빼고, 아, 무기 빼고, 무기 빼고.